의지하고 그의 도우심을 바라보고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위해서 싸우시는 하나님만을 바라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주님을 의지하고 그의 도우심을 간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오직 나의 소망은 주께 있나이다. 전능하신 하나님, 나의 시선은 오직 주께 있나이다. 이 고백을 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어떤 문제라도 해결하지 않는 문제가 없어요. 이러한 고백을 하나님께서 받기를 원하세요. 이러한 믿음을 보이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느헤미야는 황폐한 고토로 돌아온 백성들이, 느헤미야가 제가 지난주일도 말씀하고 그 전주일도 느헤미야 말씀 계속하는데, 페르시아 왕국 느헤미야는 예, 권력과 어떠한 지위와 명예 그런 걸 다 가지고 있었어요. 부와 명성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가 백성을 사랑하기 때문에 돌아왔잖아요. 돌아와서 백성들이 성전공사를 진행하는 이런 정말 황폐한 곳에서 열악한 환경 속에서 그 백성들을 볼 때 그 뼈아픈 고통의 현장 가운데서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도우심만을 바라봤다는 것입니다. 시편 백이십 편 일 절 말씀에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그 하나님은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새벽 기도를 어떻게 합니까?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능력을 공급받을 때, 공급받을 때 우리가 새벽 기도를 할 수 있는데, 하나님은 우리처럼 졸, 어, 어, 연약하지 않아요. 하나님은 졸지도 않으시고 주무시지도 않으면서 이십사 시간 우리의 평생, 우리가 태어나기 전부터 우리가 지난 과거의 삶, 현재의 삶, 미래의 삶까지 영원한 천국에 갈 때까지 우리를 지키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 백이십칠 편 일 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도다. 우리가 영적인 완전한 무장태세를 지니고 있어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지켜주시지 아니하면 우리의 힘으로는 대적의 공격을 막을 수 없습니다. 우리를 지켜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아니하면 우리는 적들의 공격을 막을 수 없고 이길 수 없다는 것이에요. 우리를 지켜주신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할 때 하나님께서 이전에도 현재에도 또 미래에도 우리를 지켜주신 것처럼 한결같이 우리를 위해 싸워주시며 지켜주신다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께 헌신하면서 쌓는 성벽을 보고 매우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우리를 위해서 싸우시는 하나님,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삼, 십사 절 말씀 한번 찾아보도록 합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십삼 절 사 절 말씀입니다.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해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일 장 삼십 절 말씀에 너희보다 먼저 가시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애굽에서 너희를 위하여 너희 목전에서 모든 일을 행하신 것 같이 이제도 너희를 위하여 싸우실 것이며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론을 맺겠는데요. 도움이 어디서 옵니까? 도움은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대한 헌신과 충성을 보시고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느헤미야는 삶의 본을 보였어요. 예루살렘 성벽 재건을 위해서 충성하며 헌신하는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 대적들의 온갖 조롱과 멸시와 이격 방해 공작으로 성벽 공사가 난관에 부딪히게 됩니다. 사 장에서 지금 사 장 전체적인 흐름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런데 느헤미야는 이러한 위기 상황에 굴복하지 않고 하나님께 기도를 올려드립니다. 백성들에게 용기를 주고 성전 건축에 다시금 열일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성전 건축을 진행하는 방, 어, 동안에 대처 방안을 세우고 백성들의 완전 무장을 통해서 적들의 공격에 완전한, 어, 강력한 방어벽을 구축합니다. 예루살렘 성벽을 견고하게 쌓는 일은 무엇입니까? 저와 여러분들의 신앙을 견고하게 하는 일, 하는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성벽을 견고하게 쌓게 하심으로 저와 여러분들이 안전하게 거할 수 있게 하십니다. 우리가 성벽을 어떻게 쌓습니까? 말씀과 기도로 무장을 하는 것입니다. 영적, 어, 강화를 이루는 것입니다. 개인과 가정과 교회가 강한 신앙 결속력으로 하나님께 승리의 기쁨을 누리게 해주시는데, 우리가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견고한 신앙이 되게 하십니다. 가정에서는 부부가 연합하여서 서로 합심을 하게 하고 내부 결속력을, 어, 다지게 합니다. 교회도 마찬가지고 국가도 하나님께서 그렇게 완벽한 성벽으로 세우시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느헤미야와 백성들이 완벽한 영적 무장으로 성벽 재건을 공사를 하고 진행한 것처럼 또 완공한 것처럼 우리도 신앙의 결속력을 가지고 살아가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의 공동체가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견고한 성벽 재건으로 승리를 하게 하십니다. 골로새서 삼 장 오 절 말씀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세상에서 우리의 정욕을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죽이고 새롭게 재건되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그렇게 하고 난 뒤에 강한 영적 군사의 면모를 갖추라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는 누가 세웠습니까? 하나님께서 세우신 하나님의 군대입니다. 하나님의 군대에 속한 군사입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사 절 말씀에 군사로 다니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하나도 없나니 이는 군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라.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군사로 부르시고 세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무엇이에요? 또 말씀합니다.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속에 있지 아니하니. 저와 여러분들이 오직 전능하신 하나님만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 안에 그리스도의 연합하에서 그리스도의 강한 결속력 안에 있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가 대적의 모든 공격을 방어하고 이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악한 마귀가 느헤미야 시대에 공격을 하려고 했잖아요. 근데 지금도 동일하게 저와 여러분들을 공격하고 있어요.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 싸움터에 저와 여러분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영적 전쟁 중에 있다는 것을 늘 기억하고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나라도 아직 전쟁이 끝난 상태가 아니잖아요. 전쟁 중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늘 방어 태세를 갖추고 있잖아요. 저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 우리가 영원한 천국에 가는 그날까지 영적, 영적 전쟁 중에 있어요. 그것을 늘 기억하고 있다는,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신앙의 평안한 상황에 있어도 방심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신앙의 평안한 상황에 있을 때일수록 더욱더 대적의 공격을 경, 경계하고 하나님만을 바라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지도하고 있는 분은 누굽니까? 가장 탁월한 지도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느헤미야가 탁월한 지도자로서 그 백성들을 이 위기에서 구하고 또 강력한 영적 방어벽을 갖추게 했는데, 느헤미야는 누구로 지혜로, 누구의 지혜로 일어난 일을 했습니까? 하나님의 지혜로 모든 대적을, 대적 위협을 이기고 승리했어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누구의 지시를 따라야 됩니까? 명령을 따라야 됩니까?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고 하나님의 지시를 따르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해야 됩니다. 근데 하나님의 지시와 명령과 도우심은 어디에서 찾을 수 있어요? 성경 말씀 가운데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매일매일 말씀을 읽어야 돼요. 매일 말씀으로 무장을 해야 돼요. 말씀에 하나님의 지혜가 있고 우리의 예, 도우심이, 도우심의 모든 어떤 방법이 우리가 살아가야 된, 살아 이 세상을 난관을 뚫고 승리하는 그런 삶의 어떤 비결이 성경에 다 있다는 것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강한 리더십, 예수 그리스도의 강한 리더십도 성경에 말씀이 있어요. 그 강한 리더십에 우리의 삶의 모든 문제를 맡기시고 승리하시는 승리의 개가를 부르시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귀한 말씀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늘 말씀과 기도로 깨어있고 성령의 검을 자유자재로 사용하고 오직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모든 영적 공격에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승리의 깃발을 우리 삶의 현장에서 높이 꽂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